안녕하세요. 영양가 있는 소식 알려드릴 등푸른 조력자입니다. 오늘은 준사서, 정사서, 모집 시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모집 시기를 놓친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럼 모집 시기도 알아보고 평일반 수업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주말반으로 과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사서 자격증은 사서교육원으로 입학 후 1년 교육 수료 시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에는 성균관대 사서교육원이 있고 원서 접수 시기를 보면 21년 12월 27일부터 22년 1월 5일까지 모집을 했습니다. 부산에 있는 부산여대 사서교육원은 22년 6월 27일부터 30일까지 우편 서류 접수를 받았습니다. 대구에 있는 계명대 사서교육원은 원서 접수를 22년 5월 23일부터 5월 27일까지 접수를 받았습니다. 매년 모집 시기는 비슷하니까 일정은 참고해 주시고요. 성균관대 사서교육원은 매년 12월, 부산여대 사서교육원은 매년 6월, 계명대 사서교육원은 매년 5월쯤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사서 2급 자격증은 평생교육원으로 입학 후 문헌정보학 학사학위 취득 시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서울에는 숭의여대 평생교육원이 있고 원서 접수 시기를 보면 22년 1월 4일부터 1월 6일까지 모집을 받았고 22년 7월 12일부터 7월 14일까지 모집을 했습니다. 경기도에 있는 대림대 평생교육원은 22년 1월 17일부터 1월 19일까지 모집을 했고 22년 7월 18일부터 7월 20일까지 모집을 했습니다. 모집 일정은 비슷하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평생교육원의 경우 매년 1학기는 1월쯤, 2학기는 7월쯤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접속해서 모집 요강 자세하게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고요. 직장을 다니고 있거나 육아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거리가 멀어서 어려우신 분들은 평일반 수업이 어렵다면 주말반 수업으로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서울에는 숭의여대 평생교육원이 있고 토요반으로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수업은 9시부터 저녁 8시 55분까지, 사시수 과목 포함 시 아침 9시부터 저녁 9시 45분까지 수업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는 대림대 평생교육원이 있고 1학기에만 토요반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9시부터 8시 25분까지, 저녁 9시 25분까지 수업이 있을 수 있습니다. 2학기에는 토요반을 모집하지 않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다음으로 지원 자격을 보면 사서교육원은 준사서 과정으로 전문대 졸업자 이상 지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석사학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2급 정사서 과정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평생교육원은 2급 정사서 과정으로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을 하실 수 있는데요. 단, 전형별 선발 조건 확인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졸자의 경우 성적 순으로 선발을 하고 있고 그 외에 고졸이나 전문대졸, 자퇴생인 경우에는 이수 학점 많은 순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자라고 해서 누구나 다 입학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선발 조건이 있으니 확인을 해서 지원을 해보시면 좋겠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보자면 사서교육원 모집 시기는 성균관대 사서교육원은 12월, 부산여대 사서교육원은 6월, 계명대 사서교육원은 5월쯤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평생교육원은 1학기 1월쯤, 2학기 7월쯤 모집하고 있으니 모집 요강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평일반 수업이 어려우신 분들은 주말 토요일 반으로 지원을 해보실 수 있고 평생교육원으로 지원을 하시면 됩니다. 지원하기 전에 지원 자격부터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만약 학점 이수가 필요하거나 사서교육원으로 지원하고 싶은데 고졸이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더보기란 또는 댓글을 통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